우리 회사는 1983년 한국중공업의 엔진 사업 이후 벌써 주인만 5번째 바뀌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장교동 김승연 한화 사옥의
이제는 열심히 일할 맛도 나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해봤자 자본은 자기들의 이익만을 취하고 우리 직원들을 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 참고 견뎌내며 열심히 회사를 키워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한화그룹에서 주인이 되어보겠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저에게 말합니다. 한화그룹으로 소속되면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고. 두산 자본이, 소시어스 웰투시 자본이, 인하전공 자본이 그랬듯 한화그룹도 대기업이란 가면 뒤에 자본가의 이윤만을 추구하고 그 어디에도 노동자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열심히 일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고 쟁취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맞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HSD엔진 투쟁승리 경남지부 결의대회를 동지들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금일 구호는 후렴구호 없이 마지막에 투쟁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총단결 총투쟁으로 한화자본 박살내자! 다음으로 민중의례가 있겠습니다. 이 땅의 노동해방을 위해 피땀 흘려 산하에 가신 열사동지들과 우리들의 투쟁이 승리한다는 염원을 담아서 일동.